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오브스 코인입니다. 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에 대한 전쟁이 좀 중장기적으로 됨에 따라서 오브스 코인이 계속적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현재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오브스 코인을 매수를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 중요한 내용도 좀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 어, 입장을 하시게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브스 오십칠 점 칠공 원 플러스 육 점 사칠 퍼센트 삼 점 오 원에 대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브스 코인이 이제 반등이 좀 크게 나오게, 나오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육십팔 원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 육십팔 원을 돌파를 해줘야 되고, 왜냐하면은 자, 여기서 뿅망치 맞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으나, 어, 주가를 돌파를 하지 못했고, 한 번 정도는 돌파를 했으나 다시 지지를 하지 못하고 육십팔 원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저항을 맞았던 가격대, 최근에 육십팔 원을 돌파를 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돌파를 해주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올라가게 되면 내려맞고, 올라가게 되면 내려맞고, 올라가게 되면 두드려 맞고, 뿅망치로 두드려 맞는 가격이 육십팔 원이다, 육십팔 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육십팔 원을 돌파를 하느냐 돌파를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만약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육십팔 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팔십 원까지 좀 단기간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임펄스 파동이 보이는 건 뭘까요? 음. 자, 일, 이, 삼, 사, 오 파동, 임펄스 파동이 보였고요. 제 눈에는, 어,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비, 에이비씨씨 조정을 주고 나서, 어, 임펄스 파동이 다시 한번 또 터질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염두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십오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어, 십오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어, 여기에서 임펄스 파동이 터졌거든요. 임펄스 파동이 터졌는데 지금 삼 파에서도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터졌고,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파동, 일, 이, 삼, 사, 오 파동, 에이비씨. 아, 너무 정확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사실 또 하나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어, 사실 일봉에 대한 고점과 그리고, 어, 사, 어, 사, 포봉, 일봉에 대한 고점과, 일봉에 대한 고점과, 어, 삼 파 말고 사 파 저점이 만약에 오버랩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버랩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오버랩이 됐다라고 한다면 임펄스 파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지금 현재 오버랩이 안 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오버랩이 안 된 걸로 확인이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오버랩이 좀 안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자세하게 그려보시게 되시면 어, 만약에 여기를 닿았다라고 한다면 아마 임펄스 파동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자세히 보니까 요 파동이 지금 현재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에이비씨 A, 에이비씨 B, 에이비씨 C 조정을 거친 다음에 이 육십 원, 육십 원, 사십오 원에 대한 가격을 무조건 지켜줄 될 것 같아요. 사십오 원을 만약에 이제 지켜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다시 한번 임펄스 파동이 올라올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됩니까? 요 쌍바닥이 나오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저랑 같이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좀 잡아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또는 오브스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어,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매수 타이밍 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오브스 코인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좀 많은 내용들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미국 정부가 오십오억 달러 상당에 대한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였다. 뭐 비트코인 규제할 것이다. 모든 비트코인이 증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지금 현재 비트코인 최대, 세계 최대 고래들이 물 몰려 있는 곳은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 정부다라는 거예요. 미국 정부. 게임 끝난 거죠. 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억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이억 갈 수 있다. 월가 고수 파격 전망 이후 비트코인에 대한 대해서 난 낙관론이 폈다. 리 전문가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미국 금융당국 승인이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현재 수준 대비 다섯 배 이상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하였다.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 대형 운영사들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검토가 전년 대비 약 칠십오 퍼센트 이상 비트코인이 뛰었다. 거기에다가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 제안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심사가 조금 밀리고 있는 상태인데 거기에 따라서 변동성은 크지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은 당연한 수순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것들 제가 어, 지금 현재 피피티 파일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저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천오백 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주변 분들에게 좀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 좀 좋은 방송이다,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방송이다, 코인 상승은 진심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시게 되시면 어, 채널은 여러분들 클 수 있죠. 채널이 크면서 여러분들 정보 드리면서 수익도 같이 많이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카톡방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카톡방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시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수익률을 쌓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어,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좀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모든 정보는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어, 미국 시장, 미국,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일곱 시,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저는요, 아홉 시보다는 아홉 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네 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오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티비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어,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일일 일비 하지 말, 일일 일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십사 점 일구 퍼센트랑 백칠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백만 원 벌었다, 뭐 이백만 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어, 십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백만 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이백만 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수익이 훌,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뭐, 뭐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제가 어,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코인 상승티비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어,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카, 어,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어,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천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구독자 한 오천만, 아, 만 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월 달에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가하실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어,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어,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결, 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체험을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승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